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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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당 환상체 방어구 장착 시 해당 무기의 공격력이 십오 퍼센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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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읽어봅시다. 문정우, 문정호 후원자님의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환상체입니다. 분홍색 장비로 무장한 인형 개체다. 인형, 인간형 개체다. 지적 수준의 대화가 불, 충분히 가능했으며 관찰 기간 동안은 호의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있다. 자신을 말소에서부터 온 특수부대라고 소개를 하고 있으며 저희라는 주어로 스스로를 자칭, 아, 지칭한다. 인간에게 도움을 주려고 하는 의도로 지속적으로 표출하고 있다. 다음은 해당 개체를 첫 조우했을 때 당시의 음성 기록이다. 세레나 직원, 네가 무장한 상태이기 때문에 위험을 느끼고 있는 거야. 그리고 그 분홍색도 매우 기분 나빠. 이곳에서는 어울리지 않는 색깔이거든. 세레나 씨는 인간의 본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살면서 착하게도 나쁘게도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왜 묻는 거야? 그 밖에 많은 주장이 있었지만 저의 뜻은 간단합니다. 원래부터 착한 사람이라면 그 착한 마음을 앞으로 지켜낸다. 원래부터 나쁜 사람이라도 착한 마음을 만들어내는 게 지켜낸다. 세레나 직원, 어떻게 지켜낸다는 거야? 저희 눈에는 마음이 색깔이, 마음의 색깔이 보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분홍색과 같아 분홍색 군복을 입는다면 사람의 마음에 위장할 수 있습니다. 착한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기꺼이 더러워지고 어두워지겠습니다. 잠깐, 그러니까 너희가 대신 더러워진다고? 그게 가능해? 가능합니다. 가능충이네. 미안하지만 너희를 믿을 순 없어. 사람의 마음이 색이 보인다는 것도 수상해. 위험이 생기면 불러주십시오. 충성 충성! 녹음 기록에서 들린 대로 해당 환상체는 직원들로부터 도움을 주고 싶어하는 의지가 확고한 것 같다. 그러나 여전히 제대로 된 특성은 파악하지 못했다. 아무래도 제대로 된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해당 환상체의 주장대로 도움을 청하는 것이 나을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모든 환상체가 그렇듯 섣부른 신뢰는 결코 좋지 않다. 미리 제압 인원을 대기시킨 후 도움을 청하는 척을 해야 된다. 그동안 많은 일이, 많은 일들이 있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 환상체는 정말 최고다. 속는 셈치고 몇 달간 처음으로 도움을 부탁했는데 그 후로 항상 애용 중이다. 지금 총 말소건의 도움을 받았다. 작업의 질이 한층 상승했다. 이젠 분홍색만 봐도 마음이 편해진다. 그 개체들은 우리가 언제나 힘이 나고 열정이 가득 차게 도와준다. 이 환상체만 있다면 우리 직원들의 복지는 한층 향상될 것이다. 오늘도 가능? 콜? 네, 인간의 마음은 분홍색과 같아 우리들, 우리는 이 분홍색 군복을 입고 나쁜 마음을 물리칠 것입니다. 아이, 들으셨죠? 네, 여전히 최상의 상태입니다. 다음 제약작전에도 이 환상체를 활용하면 될 것 같아요. 훨씬 납니다. 아예 회사 공식으로 특수팀을 지정하는 사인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검토해주세요. 아, 이번 이 환상체 색깔이 살짝 어두워진 것 같은데 크게 뭐 신경 쓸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와 같아 주기적으로 청소를 해줘야 티끌 같은 악도 깨끗하게. 세레나 직원 늘 씩씩했던 구호 소리가 평소보다 끊긴 느낌이지만 뭐 괜찮을 겁니다. 아, 네. 분홍군단에 관련된 건에 관한 긴급 보고서. 분홍군단의 변화 양상에 대하여 급히 보고서를 올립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는 상황 파악 중입니다. 말소 명의 인원이 사망했습니다. 최초 사망대로 확인되는 세레나 직원의 녹음의 기록입니다. 야, 구역에서 환생 탈출이 일어났어. 이번에도 너희가 가서 도움을. 네, 저희 검은 군단은 인간의 마음을 위장하여 착한 마음을 무찌릅니다. 야, 대사가 바뀌었는데? 인간의 마음은 검은색 같아 주기적인 청소를. 야, 뭔 말하는 거야? 소름 끼치잖아. 검은 사랑으로 지키겠습니다. 야, 잠깐, 제압 직원들을 부르겠어. 거기에 한 걸음만 더 하면 이런 느낌이군요. 이후 커다란 폭발음과 함께 기록이 끊김. 음, 오래 볼까? 요렇게 뿅! 어, 나왔죠? 설마 랜덤 위치인가? 어, 어? 드레 나오는군요. 오, 랜덤 위치네? 보자 보자. 일단 어, 너무 좁아. 어? 미친! 와, 그냥 아예, 어, 미친! 이런! 어, 이거 세다, 이거. 어, 이거 좀 세다. 어, 근데 그렇게 안 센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는 막 사기급은 아닌데 각 부서마다 어떻게 보면은 바보급이 다 투입되는 것 같다. 오. 아, 쎄, 쎄, 쎄. 블랙 데미지네.
오. 눈이 하트야! 그래! 얘한테 잠시 되면은 그 바뀐다 그랬죠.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다 이렇게 바뀌어, 이렇게. 어. 핫, 검은 하트로 돼가지고, 어, 전염이 되는구나. 야, 이번에 저, 전염이 무슨 테마야? 어? 이번에 무서운 게 아군이 바뀌어버리니까. 예. 야, 무섭다. 어, 빵 하네? 잠시만요. 빵 하게 되면 돌아가는 건가, 예? 오. 음, 이것 때문에, 어. 우와, 데미지 많이 들어간다, 이거. <laughs> 아, 이게, 어. 음, 음. 버티면은 괜찮긴 한데, 못 버티면은 그냥 그냥 가, 가는 거구나. 얘, 이거 지금 방해, 해방 때문에, 해방 때문에. 예, 예. 네, 클포, 얘. 얘 건드렸어. 아, 골치 아프네, 이것도. 단, 각각 부서 애들이 스펙이 되면은 할만한데, 귀찮네요, 이거. 아, 귀찮네. 어떻게 보면 전염도 되기, 전염도 되기 때문에 많이 귀찮네요. 만약에 각 부서에 그, 어, 고참들이 쓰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음. 그리고 지 할 일하고 돌아가네요? 안 오나? 그죠, 그렇죠. 어. 어, 다 열지, 지금. 아, 돌아오네요. 지 할 일 끝나고 그냥 돌아오네. 제압을 안 하더라도 그냥 돌아오네요. 아. 야, 이거 어떻게 보면 거의 실현으로 봐야 되겠다. 어, 거의 실현급이네, 실현급. 어, 매우 낮으면 그런가 봐요. 나봐.
<laughs> 아니, 왜 안 나오시냐고요? 아니, 지금 무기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지금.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니가 나오네. 아니, 진짜 원하는 사람이 있었네. <laughs> 이 무슨 타이밍 봐. 어, 싸보시오. 싸봐, 싸봐. 오? 아니, 이거 선공성이 좀 그렇긴 하네요. 이거, 어, 이거 언제 자, 언제 때려 이거를. 아, 이거 언제 때립니까 이거를. 와, 이런 맵에서는 못 때리지. <laughs> 진짜 느려 죽겠네. 야, 선딜 너무한데? 어, 데미지는 너 나와. 나오고. 어, 나왔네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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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어, 일단은 준비 자세가 필요하긴 한데. 땅, 땅. 이리 와봐. 그냥 뭐 쓸만한 정도 같아요. 뭐 사기급은 아니더라도 이 정도 뭐 좋은 것 같아요. 닿나? 아, 가야 돼? <laughs> 그냥 뭐 쓸만한 정도? 어, 네. 음. 봤을 때 어, 슬라임보다는 좀 덜한 것 같긴 해요. 어. 특능력? 몰라요. 언, 언노운, 언노운. 언노운, 언노운. 그렇죠. 확실히 전력이 도움되니까 좋다, 좋다, 좋다. 음.